유비, 너의 운명은 여기서 끝이다. 각오하라. 이놈들, 용께 손가락 하나 건드리지 못할 것이야. 저 녀석은 별 볼 일 없다고 하셨는데. 거기 너 승부를 가리자. 보다 덤벼라. 멍청한 놈. 아무리 별 볼일 없어도 요아가 어? 너한테 말이야. 어? 실력이 부족한 건 맞지만 너 정도는 아니다. 유표군 제일의 명장 최종을 요아가 배웠다. 당도도 요아가 끼고 있습니다. 뭐야? 좋아요. 자, 이게 유비를 탈출시켜라는데요. 음, 이 전투 같은 경우는 그 거리를 잘 보셔야 됩니다. 승리 조건을 보면은 마을로 가는 거거든요. 유비가 저 마을로만 들어가면 되는데, 보시면은 유비가 여섯 칸이었나? 일곱 칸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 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러니까 적당히 싸우다가 한 십 턴 정도에 이제 유비로 빤스런 하면은 됩니다. 유비로 인중 요포. 촉부의 요화요? 음, 자, 나름의, 근데 이제 이 강함이라는 건 상대적이라서 아무리 요화가 사기적인 코드를 많이 갖고 있다고 해도 어, 또 그게 다를 수가 있죠. 네, 보병들을 먼저 정리합시다. <laughs> 보병, 보병대 단단해요. 단단. 이건 제가 잘못 때렸어요. 한 대는 얘 때리고 한 대는 얘 때려야 되는데 둘 다 순발 조화를 걸어놓고 유비로 이것도 때리고. 아, <laughs> 회심 데미지, 데미지 구. 뭐죠? 상대 보병은 영웅인가? <laughs> 영웅 유닛이 있는데? 얕고 영웅 유닛이 있는데? 아, 너무 아프다. 자, 뒤쪽에서 삼 턴 적턴에 채모에 이제 추격군이 나타납니다.
조클, 라투리님 따봉 감사합니다.
음. 아, 라투린이 땅 왔습니다.
네, <laughs> 자, 주공 저희들이 맡겠습니다 하면서 보병들이 군사께서 당양 부근으로 빠져나오시라고 전화를 했습니다. 뒤를 부탁한다. 음, 뒤를 부탁한다고 했는데 저는 유비로 지금 도망가지 않고 여기서 싸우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제 사실은 얘가 아니라 얘가 아니라 얘가 풀리는 게 지금은 또 좋아요. 그래서 군기병으로 이렇게 하면 되고, 뒤쪽에 채모가 이제 아이템을 그 그냥 상점템을 들고 나옵니다. 그래서 요화로 여기서 적당히 다 긁으면 돼요. 협공을 치면서 그렇죠. 요화로 보병 하나 잡아주고요. 보병대. 우리 네임드 보병 너무 강력하다. 이렇게 계속 빼주면 됩니다. 그렇죠? 당도, 아 근데 이게 원래 자동장비 레벨이 아니면은 여기서 당도 레벨이 엄청 오르거든요. 당도한 파천방패가. 아, 근데 너무 아쉽네. 우리랑 똑같은 수준이라 하던데. 음, 일기토로 승부를 내야겠다. 적군 강화하면 우군 강화도 되냐고요? 음, 글쎄요. 리뉴얼은 저도 처음이라서 잘 모르겠습니다. 네. 저작권 때문에, 저작권 때문에 예전에 한 이 년 전에 황제공명전 했던 게 저 그것 때문에 채널 정지 먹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제가 그 따로 구매한 브금을 사용하고 있는 거, 있는 거죠. 채널 삼 개월 정지 먹었었어요, 그때. 파천방패 힘은 놀랍죠. 지금 요화가 엄청나게 인중 요포의 힘을 발휘하고 있어요. 이것이 인중 요포다. 이것이 당도 파천방패 힘이죠. 아, 이게 수동 장비였으면은 벌써 지금 이 렙 찍었겠다. 음, 네, 유튜브 정지 먹었었어요. 유비로 열심히 이거 딱 잡고, 이 보병대 잡으면은 그때부터 출발하면 됩니다. 요화로. 음. 적군 칠탄 되면은 장윤도 나타나거든요. 네. 근데 이게 복병이 끝입니다. 이제 저것만 다 잡으면서 싸우면은 돼요. 몇 명이어도 상관없다. 이게 유, 그 유비가 저쪽 가까이 가거나 아니면은 이제 가까이 가거나 일정 턴수 지나거나 그러면은 이제 적군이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이거 이용해서 음, 네. 저 그냥 웬만하면은 주의만 떠요. 근데 황제공명전은 이 저작권 브금이 많아가지고 저작권 걸리는 브금이 많아서 아예 삭제가 됐었습니다. 아, 그, 그 빨간 경고가 세 번 연속으로 뜨면은 그 채널 정지거든요. 네, 보통은 이제 노란 딱지만, 노란 그것만, 노란 경고만 붙는데 저작권 관련해서는 웬만해서는. 근데 저는 그때 빨간 경고 세 개 연속으로 다다닥 붙어가지고 채널 삼 개월 정지였어요. 그래서 그때 강제적으로 유튜브 동시송출 못하고 그 아프리카 방송 한 삼 개월 동안 이렇게 했었던 기억이 나네요. 음. 아, 이제 유비 도망갑시다. 이게, 음, 이제 굳이 요화로 여기서 싸울 필요가 없어요. 요화도 유비가 나가면서 콩 하나 먹고, 그때 뿌리를 뽑아서 했다가 어지럽네. 음, 요화도 이제 성을 나옵니다. 오, 뭐야. <laughs> 보병 제일 센 것 같아. 음, 좋아요. 유비가, 자, 요화가 산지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순발조화, 그, 이 파천방패가 맹독시랑 조합이 엄청 좋습니다. 순발조화가 같이 붙어있기 때문에 그 때리는 확률이 거의 진짜 삼십 퍼센트, 거의 뭐 무도가 때리는 수준으로 떨어지죠. 음, 이렇게 대기할게요. 음, 저 압박은 당하면 안 되는 거였는데. 그리고 유비 같은 경우는 전방보조 이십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음, 병자초린검 있으면 다, <laughs> 병자초린검 있으면 여기서 이십사 퍼센트 더 줄어드니까 십오 퍼센트 되겠지? 병초검이 사기예요. 자, 그러면은 요화가 무리가 한번 떨어졌는데 괜찮습니다. 요거, 요거 그 공운치 이용해서 올려줄 건데요. 근데 어, 채화가 피가 많이 빠져있네. 요화 대 체중 채화 장윤, 예, 이게 전략 조건이에요. 그래서, 어, 지금 공격 버프를 올리는 거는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 좀 나눔 해주고요. 음, 유비로 나와서 이렇게 할게요.
크, 이것이 이것이 무신 요, 아, 이남, 이남아 어지럽네. 이십이 달아서 이 남았네. 오케이. 유비를 때리고요. 채와 자연스럽게 요하와의 일기토가 형성이 되죠. 무신 요포. 음. 다들 지가 유표건 제일의 명장이라 하네. 채가 놈들.
핵모띠, 조클, 라투리님 별풍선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이고, 라트림도 열 개 또 고맙습니다.
핵모띠, 조클, 라투리님 별풍선 구십 개 선물 감사합니다.
이야! 우리 라트림도 구십 개 고맙습니다.
오늘 방송도 화이팅입니다.
아, 백 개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야, 이거 뭐냐. 이 전투 끝나고 자리 계시던 안 계시던 덤벨 프레스 또 조지도록 할게요. 덤벨 프레스 조져버리기. 음. 아, 잠깐만, 이거 실수했다. 이거 실수한 게 요하 공은치 주고 해야 돼요. 이렇게 무력 올려서 공격력 버프까지 슝 걸어주고, 이러면은 요하가 여기다 전멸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유비로 음, 빤스런 하면 되는데, 이거 아마 유비를 때리러 올 거예요. 그래서 장윤하고 요하 일기토까지만 보고 빤스런 할게요. 빤스런 하는데도 타이밍이 있거든요. 일기토 보고 빤스런 하자. 지금은 아직 때가 아니야. 음, 아직은 때가 아니에요. 아, 졸라 아파. 유비 가버렸네. 와, 요하 센 거 봐. 너도 똑같은 꼴을 당할 것이다. 헛소리. 나는 채가 놈들이랑 다르다. 전력으로 상대해주마. 갈 길이 멀다. 음. 각자 자신의 제일의 명장이라. 으악, 보이지 않았다. <laughs> 아, 이렇게요. 꼭 이 틈에 빤스런 하시죠. 아, 채모 자식. 자, 이제 도망갑시다. 유비는 지금이에요. 지금이니?
아, 강하다. 이것이 인중요포, 산중요포의 힘이다. 누가 요포를 요렉이라 했는가? 누가 그를 렉이라고 하였는가? <laughs> 응? 누가 그를 렉이라고 하였는가? 각오하라. 요하라 쓰고 파천방패 플러스 맹독시라 읽는다. <laughs> 요하 거의 뭐 손채급의 지금 퍼포먼스를 과시하고 있죠. 음? 이게 요화다. 주공 빨리 빤스런 하십시오. 나는 곧 죽겠구나. 덤벼라 이것들아. 내가 인중요포다. 단검에 무명옷이었으면 울었을 거면서. <clears throat> 아이템을 어떻게 조합하는가 또한 명장의 자질이라고 할 수 있지. <laughs> 자, 이제 유비는 빤스런 하면은 무난하게 튈 수 있습니다. 자, 끝났죠? 십칠 턴. 뭐 있었나? 없었고요. 음. 십팔 턴, 그리고 다음 턴이 딱 끝. 이렇게 전멸해서 종료를 했습니다. 음. 무사히 빠져나왔군. 보고드립니다. 유비가 양양을 빠져나갔답니다. 뭐라고? 모두 양양으로 돌아간다. 전략조건 달성. 이렇게. 자, 여기서는 이제 혈화단도 능력 저하 있고요. 그다음에 귀신투구 등급화사 있습니다. 아, 요거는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만약에 자신이 하드코어 난이도를 한다, 오 레벨 난이도를 한다, 어, 혈화단도 고르셔야 됩니다. 오 레벨, 오 레벨 한다고 하시면은, 예. 오 레벨 조건이 상태 회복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귀신투구 의미가 없어요. 근데 나이가 사난이도 이하, 아니, 그 사난이도 이하 난이도를 한다, 그럼 귀신투구 고르셔야 됩니다. 예, 귀신투구 훨씬 더 좋습니다. 사난이도 이하에서는. 저는 여기서는 킹신투구 가도록 할게요. 근데 사 단계 불지옥까지는 귀신투구가 좋은데요. 오 단계는 혈화단도가 무조건 좋습니다. 보상금 천구백삼 원은 뭘까요?